공업용미싱의 구조와 명칭, 그리고 밑실 감기와 밑실 끼우기, 윗실 감기, 직선 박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업용미싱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어, 제가 갖고 있는 유니콘 미싱 엘에스 투 에이치 육천 엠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를 보시면 실을 올려놓을 수 있는 실걸이가 있고요. 여기 위쪽을 보시면 밑실을 감는 밑실 장치가 있습니다. 여기 위에서부터 쭉 따라 내려오면 윗실을 걸어주는 실 안내기고요. 여기를 보시면은 이거는 윗실 장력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오른쪽으로 이 버튼을 돌리면은 윗실의 장력이 증가하고요. 왼쪽으로 버튼을 돌리면 윗실의 장력이 감소되는 장치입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은 이, 여기는 실걸이라고 해서 여기에다 실을 걸어주면 실의 흔들림을 방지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실채기라고 하는 건데요. 실채기는 한 땀의 양만큼 윗실을 당겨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싱 바늘이 움직일 때 같이 함께 움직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윗실을 당겨서 바늘땀을 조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실채기입니다. 이 침판 위에 보시면은 톱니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옷감의 두께에 따라서 수직으로 움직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옷감을 여기 수평 방향으로 밀어내면서 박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평 노루발이라고 지금 걸려 있는데요. 이 노루발은 바늘이 오르내릴 때 바늘질감을 눌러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미싱 뒤편에 보시면은 여기 레바가 하나 달려 있는데요. 이 레바를 이용해서 밑으로 내리면 노루발이 내려가고 위로 올리면 노루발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 노루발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 장치가 있는데요. 여기 밑, 미싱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검정색으로 된 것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면 노루발이 올라가고, 다시 풀면 노루발이 내려가고, 누르면 올라가고 풀면 내려가고.
처음에 설명드렸던 이 레바를 이용해서 노루발을 올리고 내리고 할 때는 어떨 때 많이 쓰이냐면은 밑실을 감을 때나 아니면은 바늘을 바꿔 끼울 때, 그 다음에 이렇게 작업대에 달려있는 거를 이용해서 노루발을 올리실 때는 작업 중에 사용해, 사용하시면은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숫자 영부터 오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거는 땀수 조절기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땀수 조절기는 평소에 우리가 사용할 때는 이와 삼 사이에 사용을 하시면 가장 땀수가 적당하시고요. 두꺼운 원단을 박으실 때는 숫자를 조금 높여 가지고 사나 오 사이에 놓고 사용을 하시면 바느질을 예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땀수 조절기 밑에를 보시면 여기 레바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바는 대박음질 레바라고 하는데 시작과 끝에 바느질이 풀어짐을 방지하기 레바를 밑으로 내리시면 바느질 방향이 뒤로 가는 그 대박음질 레바고요. 대박음질 레바를 사용하는 거는 여기 땀수 조절기 밑에 있는 거를 이렇게 눌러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요것도 대박음질 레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느질을 박으시다가 다시 대박음질을 해줄 때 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박아주시면 바느질이 뒤로 갑니다. 이 미싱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거는 노루발 압력 조절 나사라고 하는데요. 노루발의 압력을 조절해 줄 때, 어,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공업용 미싱의 구조와 명칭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셨는데요. 이제부터는 밑실 감기와 밑실 끼우기, 그리고 윗실 끼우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실패 꼬지가 있어요. 그래서 실패 꼬지에다가 실을 올려 놓으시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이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 구멍은 사용하지 마시고요. 내가 사용할 실을 이쪽 실패 꼬지에다 넣으셨으면 이쪽 구멍으로, 오른쪽에다 넣으셨으면 오른쪽 구멍으로 해서 실을 뒤에서 앞으로 꽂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실을 뒤에서 앞으로 걸어서 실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면은요. 여기 보시면은 밑실 감기 실 가이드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실을 뒤에서 앞으로 통과를 시켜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용수철처럼 생긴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로 실을 통과시켜 주시고 여기 또 가이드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해서 실을 걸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빈을 여기 보빈 미실 감는 거리에다가 끼워 주시고요. 이렇게 나온 실을 앞에서 보빈 앞쪽에서 뒤로 해서 시계 방향으로 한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이렇게 감아 주시면 됩니다. 실을 다 감으셨으면 여기 잠금 장치를 밀어서 이렇게 잠가 주세요. 발판을 밟아서 미실을 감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노루발이 지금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미싱 뒤편에 있는 레바를 이용해서 노루발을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할 때는 어떤 경우에 쓰인다고 아까 설명을 드렸냐면 미실을 감거나 바늘을 교체할 때 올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노루발이 이렇게 내려 있는 상태에서 발판을 밟아버리면 여기 침판이랑 마찰이 침판이랑 요 노루발이랑 마찰이 생겨서 노루발의 밑부분이 마모되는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실을 감아 주실 때는 먼저 노루발을 위로 올려 주시고요. 뒤에 있는 레바를 이용해서 노루발을 올려 주신 다음에 미실을 감아 주시면 됩니다. 노루발을 올리셨으면 발판을 밟아서 미실을 한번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실을 감으시는데요. 미실을 감다 보면은 아까 이렇게 잠갔던 잠금 장치가 이렇게 풀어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이렇게 하면 미실 감기를 중단하시고 실을 이렇게 여기 붙어 있는 칼날을 이용해서 끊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보빈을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빈에다가 실을 다 감으셨으면은요, 북집에다가 이 보빈을 끼울 건데요.
보빈을 끼우실 때 여기 실 감긴 거를 보시고요. 실이 이렇게 감아서 나한테 넘어올 때 밑에서 감겨서 넘어오는 요 방향으로 해서 실을 끼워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끼시고 여기 북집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미세한 틈이 있을 거예요. 그 틈에다가 실을 통과시켜서 그대로 밑으로 빼서 여기 구멍 있는 대로 실을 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을 놓고 이렇게 뺐을 때 실이 너무 잘 풀어진다거나 너무 뻑뻑해서 안 풀어진다거나 하실 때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사, 나사가 하나 있을 거예요. 이걸로 조여주거나 풀어주거나 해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북집에다가 음, 보빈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북집을 가마에다가 넣을 건데요. 여기 미끄럼판을 보시면은요, 이렇게 드라이버 같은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여시면 됩니다. 그래서 북집을 넣고 뺄 때 요거를 열어서 작업을 해주시면 좀 편하시고요. 여기 안에 들여다 보시면은 이 안에 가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마에다가 요 북집을 넣을 텐데요. 북집을 넣으실 때는 여기 보시면은 요 부분에 실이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실 보이는 부분이 위로 올라가게, 위로 향하게 해서 넣으실 거고요. 그리고 여기 북집 손잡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잡이를 이렇게 잡으신 후 이렇게 가마에다 넣어주시면 똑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북집이 잘 끼워졌다는 소리고요. 이렇게 해서 북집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 넣으셨으면 이렇게 미끄럼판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윗실 끼우기를 하겠는데요. 자세히 한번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실패 꼬지가 있어요. 그래서 실패 꼬지에다가 실을 올려 놓으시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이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 구멍은 사용하지 마시고요. 내가 사용할 실을 이쪽 실패 꼬지에다 넣으셨으면 이쪽 구멍으로, 오른쪽에다 넣으셨으면 오른쪽 구멍으로 해서 실을 뒤에서 앞으로 꽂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실을 뒤에서 앞으로 걸어서 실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면은요, 실패 꼬지에서 내려온 실을 보시면 여기 실 가이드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어요. 실 가이드에서부터 시작을 하시는데 여기 보시면은 위에서부터 실이 밑으로 떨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끼우시면 되고요. 방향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기 구멍이, 구멍을 보시면은 구멍이 세 개가 있는데요. 세 개 다 걸어 주실 필요는 없고 첫 번째와 세 번째를 먼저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실을 빼주시고요. 다시 세 번째 구멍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하셨으면 그대로 따라오시면 여기 또 실 가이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위에 구멍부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다시 밑에 구멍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여기 용수철 모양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 사이로 해서 실을 이렇게 끼워 주시고 여기 또 구멍 보이시죠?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여기 조절기 있는 부분에 보시면은 여기 또 용수철처럼 생긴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용, 용수철 사이로 실을 끼워 주시는데 만약에 끼우기가 좀 힘들다 하시면은 작업대에 노루발을 살짝 이렇게 올리시면 여기 용수철 부분이 이렇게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다가 실을 끼워 주시면 됩니다. 실을 끼우신 후 반바퀴 정도 돌리시면 여기 작은 철사가 있을 거예요. 그 철사에 실을 한번 걸어 주시고요. 얘가 밑으로 내려오죠. 내려와서 여기 실걸이에다가 이렇게 걸어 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실을 끼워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실채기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 실채기에다가 실을 끼워 주실 건데 실채기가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잖아요. 바느질을 하면서. 그러면 실채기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있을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실을 걸기가 힘드니까 여기 바퀴를 이동해서 실채기가 위에 올라올 수 있게 조절을 하신 다음에 실채기를 실채기에 실을 이렇게 통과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실채기를 통과하신 다음에 여기 걸어 주시고 여기도 한번 걸어 주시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또 실걸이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걸어 주시고요. 바늘에다 실을 끼워 주시는데 바늘에 실 끼우는 방향은 바깥에서 안쪽으로 해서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바늘에 실을 끼웠고요. 그 다음에 작업을 하기 전에 윗실을 잡고 바퀴를 내 쪽으로, 앞쪽으로 돌리시면은요, 윗실이 밑으로 내려갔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밑실을 끌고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작업하시기 전에 이렇게 밑실을 올리셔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여유가 되게 실을 빼놓으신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설명해 드릴 부-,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리고 있는 이 미싱은 저희 김포 평생학습관에서 사용하고 있는 미싱과 동일한 미싱입니다. 그래서 여기 미싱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화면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보시면은 가위 모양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자동 사절 미싱이기 때문에 요 가위 버튼에 이렇게 가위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은 초록색 불이 들어오고 또 누르면 이렇게 꺼집니다. 이 기능은 뭐냐면, 어, 작업이, 만드는 작업이 다 끝난 다음에 발판에 그 밑에 부분을 뒤꿈치로 꾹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여기 불이 켜져 있을 때 자동으로 실을 끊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N자 모양으로 된 게 두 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위에 거는 우리가 아까 대박음질 할 때 이 대박음 레바를 이용해서 대박음질을 해준다고 했는데요. 이 위에 N자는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 불이 켜져 있으면 자동으로 대박음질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여기 밑에 N자는 작업이 다 끝났을 때 요 사절에 불이 켜 있는 상태에서 뒤꿈치를 눌러주시면은 그 자동으로 마지막 땀이 대박음질을 하면서 끊어집니다. 그 역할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여기 N자 버튼에 불을 켜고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자동으로 대박음질을 해주기 때문에 편해서 요즘에는 이거를 자주 사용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버튼을 잘 안 켜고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버튼을 켜고 사용을 하게 되면은 실이 처음과 끝이 약간 뭉개져서 나오는, 음, 그런 것을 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저는 요거를 꺼놓고 여기 대박음 레바를 수동으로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요, 작업을 하다가 멈췄을 경우에 바늘이 위에 올라가서 멈출 때도 있고 밑에 내려갔다가 멈출 때도 있어요. 근데 여기에 불이 꺼져 있으면 항상 작업을 하다가 멈추면은 바늘이 원단에 꽂힌 상태로 멈춘다는 거. 그래서 저는 작업할 때 어, 움직이거나 방향 전환을 하거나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요 버튼에는 불을 껴놓, 꺼놓고 항상 멈췄을 때 바늘이 원단에 고정이 되게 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 요거는 직선바퀴 표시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불이 들어와야지 바느질이 된다는 거, 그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어, 불을 켜놓고 사용하는 거는 여기 직선바퀴 모양, 그 다음에 여기 가위 모양, 그 다음에 여기 첫 도매, 끝도매 대박음질 해주는 요 부분은 선택에 따라서 켜고 끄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